하나, 둘, 셋. 와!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이게 순정 미러인 거죠?
네네.
확실히 시야각이 굉장히 좁네요.
시야가 물론 공기저항 때문에 유리가 작은 것도 있는데 저쪽은 평면 거울이다 보니까
예. 예.
적응하시면 괜찮으실 거예요.
네. 이번에는 표준에
크립을 끄면 불편하실 텐데 괜찮으세요?
끄고, 예, 그렇게 경험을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끄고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이거 FSD 들어가 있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들어가 있어요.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FSD 포함된 모델이라서 자동 차선 변경이 포함되어 있죠. 그래서 지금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깜빡이를 넣으면
자동으로 꺼지니까 두셔도 돼요. 이럴 때.
자동으로 꺼지기까지 합니다. 와, 근데 사이드미러 너무 불편한데요? 이 정도로 불편한지 몰랐어요. 와, 이거 이렇게 봐야 돼요.
거든요.
근데 회생제동 표준으로 하고 운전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one pedal driving도 되고, 저는 처음에 시승했을 때 너무 불편해서 낮음으로 두고 계속 운전을 했는데,
그리고 이제 가장 큰 장점은 이제 브레이크 패드의 수명 자체가 거의 한 2배 정도 길어지거든요.
네. 아, 네.
거의 안 밟잖아요. 지금 정차할 때 외에는.
네. 그게 이 낮음으로 했을 때와 비교했을 때인가요? 아니면 일반 내연기관?
일반적인 내연기관차랑 비교할 때.
일반 내연기관이랑 비교했을 때?
낮음이랑 비교할 때도 맞겠죠. 왜냐면 낮음이 거의 일반 내연기관차랑 비슷한 성능을 그러니까 그 감성을 가지니까 감각을.
네. 혹시 지금 오파 좀 켜봐도 될까요?
네.
네. 사실 한국은 정체 구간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 정체 구간에서 혼자 가고 서고 거리 맞추고 이렇게 해주기 때문에 운전 피로도가 굉장히 줄어들거든요. 이거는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될 기능인 것 같은데, 사실 이게 국도나 일반 도로에서 사용하라고 만들어진 기능은 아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고속도로나 도로폭이 넓은 도로에서 사용하시는 게 좋고, 네, 근데 이런 정체 구간에서는 사용하기 꽤 괜찮은 기능인 것 같습니다. 이게 브레이크가 되게 뻑뻑하고 막 사고 날 뻔했다 이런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무거워요.
네.
담력이 좀 깊게 밟으셔야 돼요.
이게 제가 브레이크를 사용해 본 결과 개인차에 따라서 의견이 천차만별일 것 같아요. 저는 전혀 무겁다는 생각이 안 듭니다. 이유는 제 지금 차량이 굉장히 무겁기 때문에 브레이크가.
근데 이게 V10으로 업데이트되고 옆에 버스나 트럭이 붙어있을 경우에 차선을 바깥쪽 차선으로 붙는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게 맞나요?
네, 그게 약간씩 있는데 그런 것도 아마 좀 조정이 될 것 같긴 해요.
네.
왜냐면 우리나라 도로폭이 이제 미국보다 약간 좁으니까 큰 차가 있으면 얘가 이제 약간 충돌 회피가 들어가면서 빠지는 것 같아요, 세트로.
네. 네. 어쨌든 이게 소프트웨어로 다 수정이 되는 부분이 참 되게 인상 깊네요.
이 차는 그게 장점인 거죠.
네. 제가 시승 시작할 때 creep mode를 끄고 시작을 했는데 지금 이런 정체 구간에서는 creep을 끄면 계속 오토 홀드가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creep을 켰고요. 키니까 일반 내연기관 차량 뭐 정체 구간에서 운행하는 것처럼 되게 부드럽게 운행을 하네요. 진작 이렇게 할 걸 그랬네요. creep을 켜니까 브레이크 이슈가 약간 체감이 되네요. 이 creep을 끈 상태에서 생각보다 꾹 밟아줘야 멈추네요.
그래서 이제 네네 깊게 밟으시죠. 네, 네,
이게 사실 국산차는 브레이크가 굉장히 가볍게 돼 있잖아요.
가볍죠. 그러다 보니 이 차가 약간 어색할 수는 있거든요.
네. 브레이크 가벼운 차량을 모시다가 이걸 시승하시는 분들은 진짜 앞차 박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항상 시승전에 말씀을 드려요. 생각보다 깊게 밟으시라고.
<laughs>
그러니까 브레이크가 밀리는 건 아니에요. 절대 이 제동력이 그건 아닌데 초반에 담력 들어가는 게 어쨌든 좀 꾹 밟아야지 제동이 걸리기 시작하는 부분.
네. 제동력 자체는 문제가 없는데 브레이크 자체는 꼭 밟아야 된다.
네,
네. 보통 그 테슬라를 아예 모르고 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 아니에요.
많이 계시죠.
그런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게 뭐예요?
일단 전기차에 대한 감이 없으신 분들은 주행거리와 충전에 대해서 엄청나게 거부감과 불안함을 갖고 계시거든요. 근데 그거는 경험해보지 않고서야 전혀 아무리 말로 설명을 해드려도 네,
그렇죠. 근데 단기 시승으로는 사실 파악하기가 힘든.
좀 힘들긴 하죠. 네.
근데 슈퍼차저 유료 과금 되는 거죠. 곧, 곧 되죠.
계획은 있어요. 플랜은 되어 있지만 언제 될지는 저희도 몰라요.
예. 아, 그래요.
네.
추측으로는 모델 3가 풀리기 전에 세팅이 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그거는 아닌가 보네요.
과금이 될 예정이었다면 벌써 타임라인 나왔겠죠. 크립이 켜져 있을 때는 오토 홀드를 브레이크를 깊게 밟으시면 되거든요.
네.
네, 그럼 홀드가 이렇게 들어가요.
11길 방향으로 우회전입니다.
근데 지금 57%밖에 없는데도 강릉까지는 한 번에 가고도 15%가 남는다라고 뜨는 거예요, 지금.
근데 이게 지금 100% 찼을 때 총 주행 가능 거리 키로수로 환산하면 얼마가 나오나요?
공인은 446인데 이게 19인치 기준이에요.
예. 예.
그리고 그 주행거리 테스트라는 것 자체가 여러 가지 세팅을 하고 하는 건데 운전 습관 따라 다르죠, 사실은.
예.
그런 거라 지금 요게 57%에서 그러면 286km잖아요.
286이면 거의 500 가까이.
대략 500 정도 나온다 보시면 거죠. 네. 근데 그 500이 떠도 실제로 내가 500을 타냐 못 타냐는 이제 주행기 온도나 여러 가지 요인들, 주행 습관에 따라 달라지는 거니까.
이게 또 겨울철 전비가 많이 떨어진다는 인증 결과가 나왔잖아요.
그거는 네, 그렇죠. 근데 그거는 테슬라가 좀 불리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나라 테스트에서. 왜냐하면 일단 세팅 값이 최고 속도의 70% 수준으로 달려요.
네.
뭐 코나 니로는 180km, 150km 제한 세팅이니까 당연히 그 차는 더 낮은 속도로 테스트를 하는 거고, 그건 극한의 테스트죠, 어떻게 보면.
네. 그쵸.
네.
이게 최고 시속이 거의 230, 퍼포먼스가 266인가요?
이거는 233km고 235km고, 네, 이 퍼포먼스 260km고, Long range, standard range는 225km니까 어쨌든 200이 다 넘겨요, 이 차 테슬라 차량들은.
예. 네.
그 속도의 70% 수준으로 달리면서 테스트를 한다 라는 건 우리나라의 제한 속도보다 높은 속도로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지금.
불리할 수밖에 없죠. 그쵸.
네.
아니, 그렇게 달릴 일이 없잖아요.
겠죠.
네.
그렇게 달린다면 이렇게 간다는 거를 참고하시면 되죠.
네.
네. 그러면 그렇게 주행 안 하시겠죠.
근데 이게 모르는 사람이 보면 저온에서의 주행 가는 거리 이것만 봤을 땐 너무 쥐약이구나, 추울 때 쥐약, 예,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게 좀 불합리한 것 같아요, 제가 봐도.
네. 네, 할 수 있겠죠. 네. 근데 나라마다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기준이니까.
예.
근데 유럽에서 노르웨이가 가장 많은 판매율이 있다라는 걸 보시면
가장 추운 나라에서 <laughs> 가장 많이 팔리는 거 보면 이유가 있겠죠. 지금 차가 없어서 좀 밟아볼게요. 하나, 둘, 셋. 와. <laughs> 와.
지금 풀악셀 아니거든요.
풀악셀 아니에요?
지금 풀악셀 이 속도가 아니에요.
예.
더 많이 나왔어요.
아니, 무서워서 못 밟겠습니다. 이 이상은. 예. 근데 진짜 아까 말씀드렸지만 스탠다드 플러스랑 롱 레인지는 가속감 자체가 차원이 다릅니다.
초 1초 이상의 차이가 나니까요.
예.
네.
진짜 이거 풀악셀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뭐 내연기관의 감성, 뭐 사운드나 어떤 이런 부분들이 없을 뿐인 거지.
예.
그냥 딱 떠놓고 본다고 하면 절대적으로 네, 나쁜 차는 아니에요.
자, 그럼 오늘 시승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예. 자, 오늘 청담 테슬라 스토어 와서 시승 진행해 봤고요. 롱 레인지 블루 색상 여러 가지 살펴봤습니다. 자, 이상 시승 마치겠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